안녕하십니까, 홀짝 선생입니다. 현재 열두 시 이십일 분 지나고 있는데요. 자, 오늘 매매 동향을 보면은 거래소에서는 외국인이 순매수, 그리고 금융투자 순매수. 예, 그런데 개인, 기관이 이렇게, 예, 양매도를 하면서, 예, 다소 오늘 시가 대비 음봉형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개인이, 아, 폭발적으로 순매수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외국인이 팔고, 기관도 이렇게 팔고. 자, 오늘 양시장 이렇게 캡상승을 출발했죠. 이렇게 하게 된 동기는요, 아, 뉴욕 증시가 반등했기 때문에 그래요. 아, 연방준비제도가, 에, 코로나 십구 사태의 충격이 가실 때까지 기준금리를 제로 수준으로 이렇게 동결을 했죠. 에, 그런 가운데 오늘 양시장 이렇게 캡상승 출발했지만, 아, 추가 상승에는 좀 제한적인 흐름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예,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시가 대비 거의 움직임이 없이 어떤 양봉이지만 어떤 제한적인 흐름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 그리고, 어, 전에 방송했던 신풍제약을 어떻게 고점에 팔아야 되는지, 예, 그리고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어, 이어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성전자는, 어, 지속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 인텔이 칠 나노미터 공정제품의 출시 일정을 육 개월 정도 연기하고, 아, 그래서 외부 파운드리 위탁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예, 삼성전자가 인텔을 신규 고객사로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해서 이렇게, 어, 그런 기대 심리로 외국인 매수세로 이렇게 올라왔던 거죠. 예. 뭐 두 번째는 미중 갈등으로, 예, 화웨이가, 예, 미국에 이어서 유럽에서도 퇴출당할 가능성이 커지면서, 아, 오지 시장에서, 어, 삼성이 점유율 십삼 퍼센트로 현재 정체 중인데, 아, 이십 퍼센트로 도약할 수 있는 어떤 기대감, 이런 걸로 올라왔다 그랬죠. 예, 그런데 기술적으로 봤을 때 제가 육만 원이, 어, 저항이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죠? 계속. 예, 그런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캡상승 출발했지만 육만 원에서 매물 압박을 굉장히 받고 있어요. 예, 만약에 육만 원에 안착을 못한다면은, 어, 조정으로, 이게 실망 매물로 조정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럴 때, 아, 여러분들 매수가를 제가 드렸죠. 예, 오만 칠천 원 전후 사이드. 예, 여기서 사시면은, 어, 다시 한번 이렇게 반등을 줄 때 기다려야 되겠죠. 반등을 다시 한번 육만 원을 이렇게 돌파할 가능성이 크다. 예, 현재는 매물 압박을 받고 있다. 예, 그러면서, 예, 항상 주가는 뭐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예, 여기서도 저항에 맞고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다라고 했죠. 예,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유하신 분들은 잘 참고를 하시고요. 신규 매수하신 분들은 어, 이쯤이 어, 오만 칠천 원, 예, 전후 사이드, 예, 소폭 떨어져도 되겠죠. 그 중심으로 해서 좀 부담 없는 매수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은 신풍제약이에요. 어, 제가 전일에도 어, 말씀을 해드렸죠. 예, 신풍제약 어, 오늘 기술적으로 예, 저항 매도가를 제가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예, 팔만 원, 그러니까 시작가부터 어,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랬죠. 오늘 시초가가 얼마입니까? 팔만 삼백 원이에요. 그래서 팔만 삼백 원과 아, 팔만 원에서 팔만 천육백 원을 제가 제시를 했죠. 매도가 여기서 팔만 천육백 원, 예, 이렇게, 어, 제시를 했는데, 예, 오늘 고점이 팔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예, 근데 또 한 가지 단서를 달, 달았죠. 예, 팔만 삼천 원을 만약에 돌파를 한다. 예, 돌파를 한다 치면은, 어, 팔만 육천 원이 또 이 차 저항가가 될 것이다. 팔만 육천 원이. 그런데 오늘 팔만 삼천 원을 장중에 현재는 돌파를 하고 있지 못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걸 돌파한다면은, 어, 팔만 육천 원이 또 이 차 저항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현재는 계속, 어, 일 차 저항가, 예, 팔만 원과 팔만 천육백 원, 예, 여기서 맞고, 어, 지금 칠만 칠천팔백 원으로 계속 음봉 이렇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주가의 수급은 누구도 알 수가 없겠죠. 그렇죠? 어, 장중에 뭐 이렇게 호재가 나올 수도 있고 악재가 나올 수도 있고, 예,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고점에서 일단 현재 익절을 하신 분들은 일단 축하를 드립니다. 만약에 그 신풍제약이, 아, 오늘 조정이 나와서 떨어진다 라고 치면은, 아, 칠만 천 원, 아, 전후 사이드는 다시 한번, 어, 재차 매수해갖고 단기 반등을 노리는 전략도 일단 좋아 보입니다. 예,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앞으로의 주식 정보를 빠르게 이렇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예, 다음은 에이치엘비예요. 어, 제가 언급을 했었는데요. 아, 연기가 됐죠. 예, 지난 이월 이십육일 어, 리보세라닙의 어, 원개발사인 미국 어드벤처 연구소가 이렇게 리보세라닙에 대한 어, 중국을 포함한 글로벌 권리를 일단은 체결하기로 했었는데요. 칠월 말이죠. 어제 그저께까지. 예, 그게 코로나 때문에, 미국 코로나 때문에 이 개월간 연장을 했습니다. 그런 악재가 장 마감 후에 나오는 바람에, 예, 오늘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캡하락을 했습니다. 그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어, 이의 분할로, 그래서, 어, 만약에 사신다면은 팔만 이천 원과 팔만 사천 원 사이, 예, 여기에 공략은 좋아 보인다고 했죠. 예, 현재 팔만 삼천팔백 원, 뭐, 요 정도 사이에서 현재, 예, 단기 악재로 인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유상증자 할 때, 아, 이때죠. 사월 십칠일 정도 되는데요. 자, 이때 유증 가격이, 이때 유증 가격이 권리락 있었죠? 칠만 팔천칠백 원이에요. 칠만 팔천칠백 원. 현재는 팔만 삼천팔백 원. 자, 한다면 칠만 팔천칠백 원. 이쯤이 되겠죠. 이쯤. 자, 이쯤이, 어, 쉽게 해서 차트로 봤을 때 유증 가격이 되겠습니다. 이쯤이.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좀 큽니다. 예, 그래서 이 저점을, 어, 잡아드린 거고요. 요게 팔만 이천 원과 예, 팔만 사천 원 정도 됩니다. 설령 이런 악재가 내일까지도 만약에 이어진다 라고 치면은, 어, 칠만 팔천칠백 원, 요 전후 사이드는 강한 또 이 차 지지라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미 악재는 있잖아요. 아, 여기서 떨어졌을 때는 예, 옵티머스에 그 한 사백억 이상을 이렇게 투자하면서 이게 손실이 발생됨에 따라서, 어, 진양곤 회장이 자기 사비를, 사재를 출연해서 일단 막는다고 했죠. 예, 그런 악재 이런 게 막는다고 했는데 왜 떨어졌느냐? 예, 떨어진 이유는 단순합니다. 왜? 여기 유상증자를 했죠? 자, 유상증자 대금 갖고 이런 데다 썼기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경영에 문제점이 있지 않나. 뭐 그래서 실망 매물이 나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뭐 한 차례 반등을 줬지만 또, 또다시 이런 악재가 또 터져버렸죠. 자, 근데 단기적인 악재라고 보여집니다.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연기가 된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어, 제가 볼 때는 팔만 이천 원과 팔만 사천 원 사이에, 어, 해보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칠만 팔천칠백 원, 아, 이쯤은, 어, 지지하는지를 만약에 추가 하락한다, 지지하는지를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 제가 볼 때는 칠만 팔천칠백 원, 이 유증 가격, 요거는, 어, 지켜지지 않을까. 이때, 예, 이렇게 한, 현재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나중에, 나중에 향후 반등을 준다. 그러면 저항은 목표가가 되겠죠? 이쯤. 자, 이때 목표가는 구만 육천 원 정도. 예, 이렇게 한번 보고 대응하는 것도 좋지 않겠냐. 현재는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흐름이요. 일단 캡, 악재에서 캡 하락을 이렇게 했죠. 캡 하락한 이런 흐름은 이 갭을 메꾸기 위해서 바로 이렇게 반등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바닥을 이렇게 잡아가는, 예, 그런 모습으로 옆으로 행보 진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어떤 임팩트한 어떤 재료, 어떤 뉴스가 나온다면은 바로 갭으로 뜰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고, 아, 그냥 아무 뉴스, 호재 뉴스도 없이 이렇게, 어, 이런 악재가 이렇게 반영된다면은, 어, 바닥을 잡는, 저점을 잡는 어떤 그런 등락이, 어, 진행되면서 이렇게 행보 흐름이, 어, 잠시 연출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러다 보면은요, 어, 기술적으로 이렇게 이십일선이거든요. 어, 요게 이십 일간의, 예, 예, 종가 평균값을 낸 게 이십일선이에요. 자, 이게 이렇게 내려오는데, 자, 이게 이렇게 누워질 수 있습니다. 예, 이러면서 이제 이쪽을 관통을 했을 때, 그때부터 비로소 이렇게 수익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죠. 자, 어쨌든 간에, 어, 지금은 옆으로 행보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는 약간의, 어, 단기보다도 약간 중기적인, 중기적인 관점, 이런 관점에서, 어, 대응할 수 있는 것이, 어, 유리하지 않겠냐. 현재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어, 장중 방송 요 정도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이따 오후 방송 때 한번 주가가 어떻게 마감했는지 보면서, 어, 방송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앞으로의 주식 정보를 빠르게 이렇게 접하실 수 있으니까요. 예, 오후 장 마감 후에, 아, 뵙도록 하겠습니다.